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이천삼백이십 호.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저희 모든 다투는 일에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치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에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을 인하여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하여 가는 우리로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믿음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아브라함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이 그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셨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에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담과 같으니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린 것은 하루 이틀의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약속하셨지만 백세가 되어서야 이삭을 얻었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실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처럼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귀하게 인정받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 삶은 대를 이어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바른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여 아브라함처럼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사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는 아브라함보다 더 큰 소망의 약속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신 언약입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직 힘드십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아브라함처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고 살 수 있는 것도 어려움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죄악된 모습으로 죽어가던 저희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해 주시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부족한 저희를 이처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어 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심을 믿사오니 세상 끝날까지 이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오늘의 제가 존재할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받은 은혜를 세상을 향해 나누게 하시고 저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들이 부족하지만 저희를 통하여 오늘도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